얘네. 오케이.
Let's finish this.
아니, 이 총알 없는데, 여기 어떻게 깨? 안 무서워, 이 새끼야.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어디 가노?
All right. This should get me close to that art.
네, 두 번째 액자입니다.
Shit. Maybe I can sneak by it.
오오오, 씨. 오오오! 움직여, 움직여. 일단 움직여. 아, 전화 뛰온다! 아, 전화 무섭다! 어이씨. 와! 여기 숨어, 여기 숨어, 여기 숨어. 됐다, 됐다. 가! 가, 이놈의 새끼야! 이놈의 새끼 집에 안 들어가고, 아직도 여기서 뭐해? 가, 이 새끼야, 이놈의 새끼야. 이 새끼가. 빨리 가. 가. 오지마. 이 자식이, 씨. 이쪽 보지마. 이쪽 보면 안 돼. 아우, 씨. 뛴다, 뛴다, 뛴다. 그냥 가, 그냥 가. 아, 전화 무서워! 아우, 씨, 나라! 아우, 씨. 아. 숨어, 일단 숨어.
오! 아이씨, 왜 이렇게 잘 찾냐니? 자, 왼쪽으로 가는 척하면서 오른쪽으로 가서, 여기서, 오케이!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케이! 오. 좀 지나갈게. 그랬어. 그랬구나. 좀 지나갈게. 지나갈게. 안녕. 그래, 그래, 그래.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들어가. 춤도 잘 추네. 조심해서 가. 뛰어, 뛰어, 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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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잘 있어? 잘 있어.
Maybe.
후씨.
I'm done with those things for a while.
자, 이번에는 뭐야? 이번에도 이거 전개야? 오케이. 해보자, 그래. 초스피드로 풀어주마, 이 새끼야. 초스피드로 풀어주마. 요렇게 가지고, 그렇지. 자, 여기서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꺾어주고, 그렇지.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가서, 자, 이게 안 되니까 조금 더 가지고, 자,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뚫고 이쪽으로 들어가면 만날 수 있죠? 오케이. 극장으로 들어가십시오.